가인 죽인 아벨 대신에 셋이 태어났는데 이 셋이 낳은 자식이 에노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에노스 때부터 비로소 인간이 하나님을 찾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왜 에노스 때였겠습니까? 이 에노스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뜻을 갖고 있는 이름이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인간이 이제서야 자신의 죽음을 인식하고 깨닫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반면 믿지 않는 사람들은 어떠했겠습니까? 고대 로마의 에피쿠로스 학파에 속해 있던 호라티우스가 지은 시 중에서 죽음과 생을 나타내는 두 개의 격언이 있습니다. 그걸 라틴어로 Memento mori carpe diem이라고. 이 memento mori의 뜻은 인간은 반드시 죽는 존재라는 뜻을 갖고 있는 말이에요. 반면 carpe diem은 지금, 지금이 중요하다는 의미로 쓰이는 말이에요. 그래서 memento mori carpe diem 하면 당신은 반드시 죽는 존재이니 지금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라 라는 뜻을 갖고 있는 말이라는 것입니다. 이 말이 당시 로마 장군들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왔을 때 마차를 타고 자랑스럽게 시민들 앞에서 행진할 때 얼마나 우쭐하고 기분이 좋았겠습니까? 그때 그 장군 뒤에 있던 노비가 속삭였던 말이라고 합니다.